It's my
자, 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어, 방금 어제 어, 음성에서 사과 판지 팔렛, 사과 박스 팔레트, 사과가 들어 있는 게 아니라 사과를 담을 박스를 만든 박스를 어, 열네 팔레트 상차해서 지금 안동에 여기 방금, 방금 하차했습니다.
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방금 하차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, 안동에 콜, 안동 쪽에서 콜을 받는데 하나 더 있다. 바로 옆에 지금 하차지에서 지금 돌아가면 팔백이지 원래라면 한 일로 와요. 아이, 돌아가면 팔백이지만 한 삼백 킬로미터, 삼백 미터도 안 됐는데 바로 옆에 요 단지 안에 있는 그 안동 뭐더라? 하여튼 뭐 공판장에서, 안동 그 사과 공판장에서 물건 싣고 대구로 탈출하는 콜을 재수좋게 바로 잡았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와, 진짜 안동 여기는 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진짜 예의주시하면서 탈출 콜을 계속 눈으로 보고 있어야 돼요. 진짜. 왜냐면 또 콜 하나 떠도 콜 자체가 없기 때문에 또 그게 또 금방 날아갈 수 있어요. 안 날아갈 수도 있고, 사람 차가 없어서 안 나갈 수도 있고, 의외로 금방 나갈 수가 있어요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 아침에 보고 있다가 바로 떠가지고 바로 잡았죠.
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잡으니까 전화하니까 여덟 시 반까지 와달라 하더라고요. 근데 원래 이게 하차 시간이 여덟 시 반이었어요. 근데 살눈집으로 한 여덟 시쯤에 들, 들어가 봤죠. 근데 직원들이 있네요. 재수좋게. 하차하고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안동농협 농산물 공판장 저기네요.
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저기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벌써 합자회사가 있다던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, 이런 데는 좀 찾기가 어려워요. 상차 반장님 찾아서 삼십삼 번 삼백육십. 상차 반장님 찾는 게 첫 번째 미션입니다. 상차 반장님 찾아야 됩니다. 합자회사 여기 맞네. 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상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도 상차하려고 대기한 차 같네요. 눈치 싹 보러 가겠습니다.
충분히 관심합니다. 예, 오케이.
우회전입니다.
자, 대구 다 왔습니다. 어, 시간은 뭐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걸렸네요.
삼백 미터 앞 용병교 앞 교차로에서 서면동 방면 좌회전입니다.
자, 앞에 좌회전이랍니다.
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
아, 나 길막, 아이고, 막, 차 다 빠졌노.
이백 미터 앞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하... 이거 내려놓고 바로 또 왜관으로 가야 됩니다. 왜관에 가서 또 전북 김제 가는 거 지금 콜을 잡아가지고 왕복짐입니다. 왕복짐. 편도로 가면 전북 쪽으로는 잘 안 갑니다. 짐이 안 나오기 때문에. 근데 왕복으로 나와가지고 뭐 키로당 한 구백오십 원꼴 정도 나와가지고 그거 상차로 열한 시까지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 내리면 열한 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되면 뭐 들어갈 수 있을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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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거기 길 좁진 않은가 모르겠네.
자, 오늘 희한하게 일이 착착착착 진행되네요. 이 좋은 징조인지 모르겠습니다. 안동 내리자마자 사백 미터 거리에서, 사오백 미터 거리에서 바로 물건 떠가지고 그 잡고 바로 대구 오고, 대구에서 또 내리자마자 열한 시에 상차해서 바로 전북 김제 왕복하고, 그러고 나서 어, 경기도권으로 저녁에 올라가면 매출 오늘 좀 잘 나올 것 같네요. 그러고 내일 어, 금요일이니까 당착짐 부산 가는 거 잡아가지고 내려갔다가 월착짐 실어놓고 퇴근하면 이번 주가 마무리 될 것 같은데, 아유, 말대로 이래 쉽게 제가 말한 대로만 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? 그래 안 되겠죠. 잘 항상 기도는 합니다. 그렇게 돼달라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네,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어, 길이 좁을 것 같은데 걱정이 됩니다. 갈 수는 있겠죠, 길이. 제발 제발 제발. 와, 길 좁다. 길 좁아. 큰일 났다. 어이씨, 이런 주택가? 천천히 가면 됩니다. 웬만하면 다 들어갑니다. 천천히 가면 돼요, 천천히. 오, 저기서 큰 차도 나오네요, 또. 아, 저 뭔 일이고. 무슨 일이고. 아, 저기서 들어가지 않나 봅니다.
사랑해.
야, 저 차 때문에 안 되네. 예, 사가. 저 차 때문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스타렉스 때문에 못 들어갈 것 같아. 예, 스타렉스 때문에 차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저 차 지금 못 나오자, 지금 저 때문에.
화주를 만났네요. 하다가 우연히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알아봤지? 사장님. 저 차 때문에 못 나가니까 저 아줌마 직접 전해서 화주가 전해서 빼주려고 하네요. 사러 가야겠습니다. 아, 차를 저렇게 길에 저기 아무 주차하면 안 돼요. 아, 이거 빼겠네. 빼야겠. 이게 한 대, 한 대, 한 대만. 예, 예. 여기 돼요.
와, 난리네, 난리.
종료합니다.
아, 나 저, 왜 저런 데 찾아왔지?
아, 그렇게 차 안 빼줄라 걔가 안 해도 안 만나겠어.
나 같은 문제네.